안녕하세요. 진교수입니다. 옴니네트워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퍼센트 빠지면서 오천육백구십 원에 현재 진행 중입니다. 이평선의 하단 구간에서부터 동일선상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가고 있는 와중에 지금 보면 에이치브이가 바닥권까지 꺼져버리면서 얇은 봉 형태로 전환 처리가 나왔습니다. 수급상으로 봤었을 때 거래량과 거래대금 자체가 붙지 않는다라는 걸 보여주는 건데, 이 상태에서 옴니네트워크를 여기서 따라잡기 투자를 해도 되는 건지 아니면 더 지켜보면서 가져가야 되는 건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상장 처리가 되지 않는, 되지, 된 지 얼마 안 된 이런 코인들은 수급적인 측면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 포지션 부분을 정확하게 좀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번 옴니네트워크 쭉 보도록 하면은, 우선적으로 근데 하나 진짜 다행인 건 뭐냐면 거래량은 이렇게 죽어가잖아요. 근데 핵심 물량에서의 매도세는 나가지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 오비브이 수치가 꾸준하게, 특히나가 여기에서 매집선이 들어왔으면은 이 핵심 물량 자체에서도 매도가를 어느 정도 출회를 시키는 건데, 요 정도 한 이 거래일 정도 이 정도만 출회를 시키고 나서 그 이후부터는 빠질 때마다 담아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자, 이게 수급적인 측면에서 완전히 빠져나가 가지고 얇은 봉 형태가 나올 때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코인 가격이 내려가려고 할 때마다 이렇게 아랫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가면서 하방을 방어해 주기 때문에 얇은 봉 형태로 전환 처리가 나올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옴니네트워크 네트워크를 봤었을 때는 이 오천사백삼십 원에서부터 육천칠백구십팔 원 사이를 여기 특히나 이 하방권을 이탈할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수급 처리가 살아있는 상태, 그러니까 말 그대로 단기적인 모멘텀에 의한 변동성 부분으로 인해 가지고 살아있다라는 게 아니라 그냥 핵심 물량 자체에서의 수급 처리가 살아있는 상태에서 이 거래량적인 측면이나 단타적인 수급 처리가 붙지 않아 가지고 장대 양봉 형태가 안 나온다라는 거는 우선적으로 코인 가격이 밑으로 빠질 가능성은 없고요. 이평선의 하단 부분까지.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기에 박스권 형태로 상하단을 찍으면서 움직일 가능성이 훨씬 높다라는 겁니다. 상하단을 이 이평선 형태로 상하단을 찍으면서 모멘텀을 보였다라는 거는요, 결국에는 매집선이 형성이 된다라는 거고요. 매집선이 형성이 됐었을 때 이 그 모멘텀적인 수급적인 측면에서 단타 수급이 붙는다라고 하면은 위로 장대 양봉 형태로 올릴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서 따라잡기 투자를 하는 게 맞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특히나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매집선이 들어오면서 형성된 와중에서 이 거래 연, 연속으로 해가지고 여기에서 차익 매도로 다 출회를 시켰다라고 하면은 여기서부터는 하방선에서부터 과대의 하락폭이 나타났다고 해서 수급 처리가 들어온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랬을 때에 단타 수급이 이미 물량을 다 털어낸 상태이기 때문에 밑으로 더 뺄 가능성은 거의 없고요. 특히나가 올려치고 있다라는 거는 하방선에서 매집선을 먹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이랬을 때 여기에서 위로 올려친다라고 했을 때 박스권 형태냐 아니면 슈팅이 나오냐 두 가지의 한 가지라고 좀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본인께서 이렇게 코인을 투자하시다가 이런 수급적인 측면이나 포지션적인 측면, 그리고 매수 타점이나 또 매도 타점, 또 코인에 대한 진행 상태나 실시간 대응, 나오는 내용, 수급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잡고 싶고 이거에 대해서 타점 부분을 정확하게 잡아서 대응 처리를 좀 빠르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 삼사칠이에 이 팔칠오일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해 드릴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 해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종목명 에이브코인, 매수가 이십만 사천팔백칠십육 원 구간, 총 비중은 팔십 퍼센트, 일 차 매도가는 삼십만 팔백삼십팔 원 구간, 매집에 한 매도는 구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이일 여덟 시 삼십오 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제가 정확하게 육 일에서 십 일 동안 보유를 했다가 전량 매도 처리를 하고 나온 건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코인 상태, 코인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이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삼사칠이에 팔칠오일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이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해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시장의 변동성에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빠르게 타점 부분을 정확하게 잡아서 대응 처리를 좀 빠르게 하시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옴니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우선 좀 포지션이 어렵죠. 그냥 코인 일반 투자자분들한테는 좀 알아보기가 쉽지 않지만 어쨌든 간에 이 상장이 된 지 얼마 안 된 코인들은 수급적인 측면에 대한 상하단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포지션 제가 말씀드린 대로 좀 잘 대응 처리해서 가져가시면은 굉장히 좋으실 걸로 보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딱 이 정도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한테 항상 좀 요번 달에 진행을 해드리면서 말씀드리는 게 있습니다. 요번 달에 어, 코인 시장은 순환매 장세가 굉장히 심하고 특히나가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시가총액 상위 코인들로 갔다가 그게 또 하루아침에 하위 코인들로 또 내려갔다가 이렇게 하면서 계속적으로 코인 시장 안에 있는 돈이 돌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요번에 이제 칠월 달에 진행했었던 종목들인데, 여기 보시면 처음에 시작했던 종목들은 리플이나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같은, 그쵸? 어, 이런 수익률적인 측면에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로 수급 처리가 들어가는 걸 보면서 여러분들한테 빠르게 이렇게 대처 처리를 좀 해드렸었습니다. 그쵸? 그러다가 그 수급이 하방권으로 내려가는 걸 보면서 퍼치펭귄, 스텔라 루멘, 봉크, 뭐 케인, 어독스 월드 이런 코인으로 가다가 이제 애니메 코인은 알고랜드, 스트라이크까지 왔습니다. 스-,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제 상폐비인 부분이 나올 거다라는 걸 예견하고 먼저 칠월 사일 날짜에 바로 들어갔다가 칠월 사일 날짜에 하루 만에 먹고 갔는데 좀 아쉬운 부분도 있습니다. 다음 날에도 또 올라갔기 때문에 그 부분은 잡지 못했고, 최근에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유엑스링크나 주피터나 모카 네트워크도 다시 한번 또 잡, 타점 부분 잡을 때가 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집중적으로 좀 영상이나 아니면 문자 발송 처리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달마다 정확하게 타점 부분과 그리고 이 진행 상태가 일정 매매가 정확하게 나오는 종목들, 그리고 하방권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가는 종목들을 갖다가 정리 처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계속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것만 따라서 하셔도 수익률적인 측면에서는 웬만큼 혼자서 투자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더 좋게 나오실 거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 제가 이걸 전체적으로 다 무료로 발송 처리해드린다는 건 알고 계실 겁니다. 지금 칠월 달부터 해서 팔월 달까지 해서 이 수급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질 건데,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수 있는 이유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잡을 수 있는 이 대비 자료 때문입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코인 종목에 대한 거는 재단 측의 일정이나 여기 보시면 전략 일정 사정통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당사 내부 운영 기준에 근거를 해가지고 락업 해제 수량 해서 총 이천이십오 년 머덜 머치 유티씨 기준 해가지고 지정 수입기간, 유입기간 이 날짜까지 다 나와 있는 이 대외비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먼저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멘텀이 진행이 됐을 때 나중에 따라오시는 분들은 당연하게 수익률이 안 좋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걸 가장 베이스 기초로 해가지고 나가고 있고, 최근에도 보면은 자유확보가 돼가지고 또 진행해야 될 코인이 한 가지가 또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부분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뉴스 부분이나 해당 관련된 내용들을 이렇게 정리 처리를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보내드리고 있고, 그리고 그 코인들이 보시면은 언급한 코인들이 페페, 마더, 모그, 북오브민 코인, 슬러브 코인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모멘텀이 급등 현상이 나타났던 거를 다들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근데 이거를 나중에 따라 붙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이미 늦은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분명하게 이 구간에서 잡으셔가지고 여기 아래 꼬리가 생기기 전에 매도가를 잡고 나가셨다라는 걸 알고 계실 거고요. 그리고 최근에도 전체적으로 진행되는 코인이 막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무라드가 언급한 밈코인 뉴스 부분도 나왔는데 여기에서 비공식 자료 부분도 조금씩 터지고 있는 상태고요. 보면 에스피엑스 코인 부분이나 기가코인이나 모그코인, 유피유, 에이피유 코인 같은 경우에도 나온 블로그 내용이나 전체적으로 비공식 자료로 인해 가지고 언급한 내용들로 움직이고 있는 모멘텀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뭐 바이낸스 같은 경우에도 시가총액 상위 코인들이 움직임으로 인해서 관련되어 있는 value chain 코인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여러분들께서 전체적으로 다 보셔야 되고, 그러면서 이 모멘텀을 미리 하방권에서 잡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진행을 하시면 저한테 이제 수익률 인증 부분이나 뭐 이렇게 다 보내드리고 보내주시고 있는데, 어, 저는 사실은 이 한두 코인을 갖다가 모멘텀을 먹는 것보다는 일정 매매를 통해서 일정하게 매달 매달 수익권을 가져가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러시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보내드리는 거는 이 대비 자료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일정 매매 자체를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하방권에서 매집선이 형성되는 코인들을 수익률이 굉장히 좀 잘 나오게 가능하게 좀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문자 통해 가지고 전체적으로 여기에서 문자 전송해서 종목 타점 알림 해가지고 이렇게 종목명과 매수가와 비중과 매도가와 매집 몇 퍼센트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발송을 전체적으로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카카오톡으로 이렇게 편하신 쪽으로 다 받아보실 수 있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내드리는 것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매수가나 뭐 매도가, 예상 수익률, 이 날짜, 그리고 스케줄, 이 캐파, 수급, 일정, 코인 상태, 코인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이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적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니까 그대로만 따라 하셔서 여러분들께서도 수익률을 좀 좋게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이거를 전체 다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삼사칠이 팔칠오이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실시간 대응 부분을 반드시 가져가셔서 좋은 성과로 마무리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